할렐루야, 나사렛 아침 묵상으로 함께 해주시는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일 장 일 절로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해 아래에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아멘. 온갖 부귀를 다 누리고 세상에서 가장 높은 지혜를 소유했던 이스라엘의 왕 솔로몬은 인생의 마지막에 다다랐을 때 모든 것이 헛되다라고 정의를 내립니다. 여기서 헛되다라는 단어는 공허함 또는 의미 없음, 뭐 텅 빈 이런, 어, 단어로, 어, 사용이 되어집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이 부러워할 인생을 산 사람의 그 마지막 인생의 고백이 모든 것이 헛되다라는 것이 너무 충격적이지 않으십니까? 그렇다면 우리의 수고는 어떻게, 어, 받아들여져야 하는지, 모든 것이 헛된 것이라면, 우리의 수고가 다 헛된 것이라면 우리는 왜 인생을 열심히 살아야 할까요? 우리는 왜 최선을 다하며 부지런히 인생을 살아가야 하는 것일까요? 어쩌면 이 세상의 사람들은 인생이 헛되다라는 이 진리를 너무 잘 알고 있는 나머지 최대한 즐길 수 있을 만큼 즐기며 살아가고 있진 않을까요? 그래서 욜로라는, 어, 단어도 한때 유행을 했었습니다. 어차피 인생이 한 번뿐인데 마음껏 즐기자라는 단어이죠. 인생의 모든 것이 헛되다라면 그냥 즐기며 살아가면 되는 건 아닐까요? 우리는 왜 이렇게 절제하며 또 열심히 살아야 하며 희생해야 되며 수고하며 인생을 살아가야 하는 것일까요? 솔로몬이 진정으로 하고 싶었던 이야기가 무엇일까요? 우리는 그 답을 솔로몬이 인생이 헛되다라고 하는 그 이유에 대해서 이유를 볼 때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영원하지 않기 때문에 헛되다라고 솔로몬은 이야기합니다.
새 물건은 어느덧 골풍, 골동품이 되고 탱탱했던 피부는 어느덧 주름이 가득해지고 영원히 곁에 있을 것만 같았던 사랑하는 사람들은 하나 둘씩 세상을 떠나갑니다. 그리고 나 자신도 내가 사랑하는 누군가를 이 세상에 남겨두고 떠나가야 하며 그 순간 내가 가지고 있던 그 모든 것 또한 내 인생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온 마음을 다해 온 힘을 다해 내가 사랑했던 것들이 결국 내 곁을 떠나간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 세상에서의 삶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헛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내 인생이 끝났을 때 나는 그 어느 것도 가질 수 없고 그 어느 것도 내 인생에 의미를 줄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인생이 끝나는 그날 다 사라져버릴 그런 것들은 헛되고 헛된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이 세상에서의 삶이 끝이라, 끝이 아니라 영원한 삶에 있다라는 것을 깨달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의, 이 세상에서의 삶이 끝이라고 생각했을 때 중요했던 것들, 끝이라고 생각했을 때 소중했던 것들은 이제 가치 없는 것들, 헛된 것으로 여겨지고 영원한 삶을 위해서 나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그것에 집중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의 인생에 의미가 주어지는 아주 놀라운 신비가 있는데 바로 그것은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들어오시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계신 분이시고 영원한 분이십니다. 전지전능하시고 모든 것이 무한하신 분이십니다. 그의 사랑이 무한하시고 그의 지혜가 무한하시고 그가 가진 모든 것들이 무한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공허하고 텅 빈 그곳 가운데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목적으로 가득 채우십니다. 단순히 흙과 같았던 텅 빈 작품에 하나님께서 영원한 생기를 불어넣으사 인간을 창조하십니다. 태초에 흑암이 깊고 공허하며 혼돈이 짙었던 그곳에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십니다. 그리고 그 모든 만물에 영원하신 하나님을 알만한 것들을 새겨 놓으십니다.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으신 그 모든 만물을 보며 영원하신 하나님을 느끼고 영원하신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의 대화에서 우물에 있는 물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는 영원한 생수를 설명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모든 것을 비우셨을 때, 모든 것을 비우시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을 때 하나님께서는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으로 예수 그리스도에게 가득하게 채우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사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지극히 높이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십니다. 더욱이 온 인류에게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십니다. 모든 것이 비어진, 모든 것이 텅 빈 그 상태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무한하신 영원하신 생명과 목적으로 그곳을 채우신다라는 것입니다. 재산의 정도와 학벌과 가정 환경 등에 관계없이 우리는 모두 후회하고 불안한 것들이 있으며 끊임없이 무언가에 빠져 살아갑니다. 누군가는 물질에 빠져 살아갑니다. 누군가는 인간관계에 빠져 살아갑니다. 누군가는 수많은 자격증을 취득하려고 노력합니다. 누군가는 연애에 빠져 살아갑니다. 누군가는 또 스마트폰에 빠져 살아갑니다. 또 누군가는 죽어라 공부, 공부만 하며 살아갑니다. 우리는 이렇듯 무언가의 노예로 살아갑니다. 이를 예배학자 콘스탄스 체리는 우리는 모든, 우리는 모두 무엇인가를 예배하며 살아간다. 그리고 우리가 예배하는 것들로 하여금 우리는 그것을 더욱더 갈망하며 살아간다 라고 정리합니다. 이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그 모든 것들을 다 누렸던 솔로몬이 우리에게 질문을 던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이 죽도록 갈망하는 것들을 내가 다 누려봤습니다. 그리고 내 인생의 마지막에서 내린 결론은 그 모든 것들이 헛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 헛된 세상의 것에 인생을 바치며 살아가시겠습니까? 아니면 영원한 생명의 근원이 되시며 우리가 이 땅에서 죽음 이후에 영원히 살아갈 그곳을 목적하며 살아가시겠습니까? 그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을 목적하며 살아가시겠습니까? 라고 질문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오늘 우리의 삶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나의 삶이 무엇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합니다. 여러분은 오늘 무엇을 위해 살아가시겠습니까?
눈과 같이 사라져버릴 것에 목적을 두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의 근원이시며 우리를 풍족하게 하기를 기뻐하신 하나님을 삶에 모셔두고 살아가는 오늘 우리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이 썩어질 것을, 인생에서 사라질 것을 목적에 두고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이 땅 이후에 우리에게 펼쳐질 그 영원한 생명을 살아갈 천국을 소망하며 또 오늘 우리에게 무한하신 사랑으로 부으시고 무한하신 것들로 부으시는 그 영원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목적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전도자로서 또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